안녕하십니까. 마음편한유외과 김준영원장입니다. 네, 갑상선에 혹이 생기는 경우들이 요즘은 많이 있죠. 물론 뭐 별거 아닌 물혹에서부터 세포가 이렇게 차 있는 결절 또는 크기가 큰 결절까지 어, 다양하게 발견이 되는데요. 이게 크기가 점점점 커지는 그런 결절의 경우에는 예전에는 다 여기를 절개를 해서 했거든요. 물론 여기에 흉터 생기지 않고 어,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거나 로봇으로도 수술을 할 수 있지만 어, 요즘에는 그런 수술법 말고도 간단하게 혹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특히 갑상선 부위 같은 곳에서는 초음파로 그 혹을 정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아주 간단한 시술로 없앨 수가 있는데요. 고주파를 이용한 열로 그 결절을 태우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갑상선 고주파 열치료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 고주파 열치료의 경우에는 고주파 바늘을 통해서 열을 발생시켜서 혹세포를 태워버리거든요. 그래서 혹세포가 다 타고 나면 시간이 걸리지만 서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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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서 나중에는 우리 몸에서 다 흡수돼서 그 결절이 없어지게 되는 치료입니다. 어, 만약에 신경 쓰이는 갑상선 결절이 있다고 하면, 또는 어, 이게 보기 흉하게 커져 있는 갑상선 결절이 있다고 하면 갑상선 고주파 열치료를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